네, 안녕하십니까. 저희 너무 자주 만나는 중계진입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저희 너무 자주 만나는 중계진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아, 네.
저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아, 뭐 좀 자주 만나긴 해도 더 좋죠.
밥 좀 사세요.
<laughs> 네. 일단 오늘 경기 앞두고 있는데요. 선수들의 어떤 포지션이나 전수 어떤 변화가요, 상당히 심해요. 오늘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살리고 가야겠습니다. 동료에게 패스길 열어줄 수 있는데요. 움직임 이어갑니다. 네, 열렸는데요. 골! 자, 드디어 첫 골이 터지면서 1대 0이 됩니다. 엘만더, 보아탱, 저메인 존스, 샤비 알론소, 알렉산더 파투, 주앙 바르가스, 파투, 제라드. 제때 중요한 인터셉트. 잘 걷어냅니다. 르로이 페르. 영리한 플레이인데요. 살짝 띄워서 동료에게. 네, 패스를 받으러 달려가는데요. 르로이 페르, 케빈 프린스 보아탱, 저메인 존스, 구르퀴. 자, 이런 패스 플레이를 잘하는 팀이죠. 골키퍼 강 옵사이드입니다.
지금은 뛰어들어간 선수보다는 패스가 좀 문제였어요. 좀 더 빠른 타이밍에 넣어줬어야 되는데, 아, 예, 아깝게 옵사이드가 됐네요.
자, 높이 띄운 패스. 자, 연결되면서 계속 플레이 이어집니다. 키퍼가 잘 달려나왔는데요.
아, 이 수비 범위 아주 좋은데요.
Ladies and gentlemen, a message for Alf and Jasmine.
마르틴 스크루텔, 스티븐 제라드,
Please meet Cliff in the lame duck after the game. Please meet Cliff in the lame duck after the game.
요앙 구르퀴, 다니엘 반바이텐. 움직임 이어갑니다. 네, 노련하게 가로채서 확실하게 공 따냅니다. 좋은 수비. 요한 엘만더, 요한 구르퀴. 재빨리 다시 패스. 자, 멋진 크로스. 자, 동료를 보면서 찔러준 크로스인데 수비수가 완벽하게 차단합니다. 자, 동료가 패스를 받으러 부지런히 달려갑니다. 구르퀴, 저메인 존스, 아마우리. 완전히 열렸습니다. 자, 골키퍼 또 쳐냅니다. 또 막아냅니다.
파투, 토레스. 자, 찬스로 연결될지. 스티븐 제라드가 코너킥 준비합니다. 엘만더. 자, 패스 받을 수 있는 위치로 달려갑니다. 추가 시간은 1분만 주어집니다. 아마우리. 자, 이어지는 공격. 자, 주심이 하프타임 선언합니다. 현재 득점 상황으로는 리버풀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득점 기회가 상당히 많았던 전반전이었는데 양 팀이 과연 오늘 우열을 가릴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네, 일단은 양 팀이 어찌 보면 또 이제 그런 기회를 살리지 못했어요. 조금 전반전을 어느 팀이 앞서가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후반전은 좀 지켜봐야 되겠네요.
네. 공에 닿기만 해도 대단한데 이걸 잡아내는군요. 르로이 페르, 바르가스, 맥제스, 보아텡. 자, 주심 프리킥 선언합니다. 빈틈없고 정확한 패스. 르로이 페르. 자, 선수들 그대로 띄워주는데요. 자, 수비수가 분주하게 움직입니다. 자, 패스 받을 선수를 찾고 있습니다. 요앙 구르퀴프, 글렌 존슨, 제라드, 스터리지, 알렉산더 파투, 반바이텐, 페르난도 토레스. 자, 이건 글쎄요. 자, 옵사이드 같진 않았는데요. 아, 너무 앞서 있었습니다. 옵사이드입니다.
아, 멀리서 봐도요, 명백한 옵사이드입니다.
아, 훌륭한 팀플레이. 아마우리, 파투, 토레스, 다니엘 스터리지. 자, 이런 패스 플레이를 잘하는 팀이죠. 자, 크로스 할 수 있죠. 좋은 찬스. 수비수 발이 막힙니다. 멋진 선방. 아, 치열한 몸싸움인데요. 공격수가 수비에게 밀립니다. 동료가 받쳐줍니다. 스티븐 제라드, 데니얼 스터리지, 제라드. 네, 수비수가 과감하게 잘 잘랐습니다. 영리한 볼 컨트롤. 요앙 구르퀴, 아마우리, 스타리치, 저메인 존스, 보아탱 앞서서 차단합니다. 파투. 자, 열립니다. 리버풀 득점에 성공합니다. 경기 막판에 쐐기골이 나옵니다.
아, 오늘 경기력 최고네요. 뭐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어요.
2대 0입니다. 아마우리, 구르퀴, 저메인 존스, 케빈 프린스 보아탱. 자, 찬스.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1 minute of added time.
자, 문전 쇄도에 들어갑니다. 좋습니다. 네, 볼 컨트롤 좋습니다.
Please remember there'll be a 15-minute delay at the end of the game to allow visiting supporters to leave safely.
2대0 스코어로 경기가 끝납니다. 접전이었습니다. 자, 공격으로 상대를 압도하는 것도 멋지지만 상대의 공격을 완벽히 차단하는 수비력, 이걸로 이기는 것도 짜릿하죠.
Thank you.
네, 이건 무실점 승리인데, 아, 뭐 사실 이렇게 되면 상대가 숨쉬기조차 어려워요. 뭐 대단한 수비력이네요.